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한온시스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십일월 육일입니다. 지금 십사 시 사십삼 분을 이렇게 좀 지나고 있죠. 제가 이제 한온시스템 유튜브 영상까지 이렇게 준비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한온시스템과 관련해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저는 모든 분들께 좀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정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지금 한온시스템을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나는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온 요 정보 여러분들 진짜 확인 안 해보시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요 정보를 여러분들께 모두 다 공유를 드릴 거예요. 정보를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여러분들 개별 호재가 나왔습니다. 강력한 개별 호재가 나와 있다는 거죠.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한온, 한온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요. 정말 반드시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특히, 특히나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아, 이거를 추가 매수를 좀 더 할까, 아니면 매도를 하고 그냥 떠나갈까, 그쵸? 매수를 할까 매도를 할까, 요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자, 여러분들이 그러한 결정을 내리기 이전에 제가 자료를 공유를 드릴 거니까 정보를 받아보고 나서 판단하셔도 늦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쵸? 받아보고 나서 판단하고 하지, 하셔도 늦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보를 확인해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정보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한온입니다. 한온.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정보 내용은 여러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제 개별 이슈라고 말씀드렸죠. 개별 호재라고. 그쵸? 지금까지 나온 내용이 아예 없어요. 아예. 아예 지금 새로운 내용이 들어와 있다라는 겁니다. 아예 새로운 내용이 좀 들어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이 나온다라는 거고, 저는 여기 기준, 최고가 기준 충분히 넘고 어마무시하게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내용이 나오면 통상적으로 주가는 엄청나게 폭등이 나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내용 진짜 모르시면 안 되겠죠. 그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지금 우리가 자동차 대표주, 아, 그리고 유상증자 소식도 있었네요. 그죠? 자동차 대표주 관련주로 엄청나게 상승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요, 요 자리에서 아, 이게 좀 증시가 좋으니까 더 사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정보 먼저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한온, 한온입니다. 한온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 영상 봐주시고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반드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